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또지코리아 박준영관장입니다.
박성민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가드에서 상대방을 컨트롤할 때 상대방이 제 가드 포지션을 깨고 어, leg weave나 leg smash pass를 시도할 때 제가 상대방 중심을 올린 상태에서 반대로 돌아서 technical stand-up sweep을 시도해 보겠습니다. 자, 델라히바 가드에서 상대방이 제 다리를 컨트롤해서 그렇죠, 밑으로 가서 제가 지금 목깃을 크로스로 잡고 있습니다. 상대방이 제 그립을 뜯을 때에 제 오른쪽 발등을 상대방 엉덩이 쪽으로 킥하셔서 상대방이 손을 바닥에 찍게 만듭니다. 이렇게 왼손 그립은 계속 잡고 있습니다. 상대방 오른쪽 다리를 안으시면서 보세요. 제 오른쪽 오른쪽 정강이가 상대방 무릎 밑에 들어가고 제 왼쪽 다리는 상대방 무릎 위쪽에 이렇게 갑니다. 이런 식으로. 네. 상대방은 넘어지면 제가 sweep을 당하니까 제 위에 올라가 있을 겁니다. 그렇죠? 그대로 앉겠죠. 다리가 보세요. 이렇게 제 양쪽 다리가 이런 식으로 잡혀 있습니다. 여기서 제 왼쪽 손을 이렇게 상대방 다리를 안으시면서 제 왼쪽 다리가 내려가시면서 반대쪽으로 돕니다. 이렇게 상대방 밸런스 잡아주시고요. 그렇죠? 여기서 보세요. 상대방을 밀어서 밀어서 오른쪽 발바닥으로 상대방 오금을 대고 왼쪽 다리를 내리시는 겁니다. 이렇게 오른 다리를 빼시면서 그대로 일어나는 겁니다. 일어나셔서 다리 컨트롤, 상대방 넘어뜨려서 sweep까지. 네. 다시 자, 델라히바에서 상대방이 제 다리 컨트롤 하나, 손 이렇게 뜯, 뜯으면 보세요. 하나. 그립을 계속 잡고 있습니다. 상대방 다리를 안으시면서 이렇게 다리가 보세요. 오른쪽 다리는 상대방 허벅지 밑으로, 왼쪽 다리는 상대방 위쪽으로 있습니다. 여기서 상대방 다리를 안으셔서 이렇게 안습니다. 왼쪽 다리가 슬라이딩 하시면서 역으로 도는 겁니다. 이렇게 제가 한번 밀어주시고 오른쪽 발바닥으로 상대방 오금, 무릎은 계속 컨트롤하고 계시고 오른 다리 세우시면서 그대로 sweep. 네. 자, 다시. 네. Sweep까지. 네. 네, 차렷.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스.